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주님 안에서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2024년 7월 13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고 또 주말이니까 주 안에서 편히 쉬시고 또 주일도 잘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도 주의 은혜 속에 살게 하시고 또 어제도 잘 지내게 하셨다가 이렇게 또 새날 토요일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여 오늘도 아버지 말씀 앞에 섰사오니 아버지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을 분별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전해주는 이 종의 입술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사 하나님 말씀 잘 풀어 증거하게 하실 때에 우리 성도님들 심령은 옥토밭이 되게 하여 주사 30배, 60배, 100배로 결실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들으며 영적인 깨달음이 크게 하여 주옵소서. 또 깨달은 대로 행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네, 오늘도 찬송가 254장 5장 너희 죄 흉악하나 255장 너희 죄 흉악하나 함께 우리 찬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찬양합니다. 너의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빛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아멘. 할렐루야. 가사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의 죄가 아무리 흉악할지라도 주의 보혈은 우리 흉악함보다 그 죄보다 더 크신 넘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해서 날마다 회개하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말씀 묵상하실 본문 열왕기하 4장이죠. 오늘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4장 1절로 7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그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기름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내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이제 4장 1절부터 함께 말씀 봅니다. 엘리사에 관한 얘기인데요. 바로 엘리사 목사님이 희한한 기적을, 은혜를 베풀어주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또 주시는 하나님의 영적인 깨달음이 우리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함께 말씀 보도록 합니다. 자, 4장 1절에 보면 선지자의 제자들 중에 아내 중에 한 여인 이랬죠. 그러니까 엘리사에게 많은 제자들이 있었죠. 자기를 따르는 그 선지자들 있었다는 거예요. 그 선지자의 제자들 중에 아내 중에 한 명. 그러니까 이름은 안 나오지만 어떤 한 선지자의 제자 중에 아내 중에 한 여인이 나온 거죠. 이 주인공인데 이 여인이요, 참 불쌍한 여인이죠. 말씀해 보니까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간곡히 탄원하는 것을 엘리사 목사님을 찾아온 거죠. 자기 고민을. 그래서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그러니까 이 선지자인 그러니까 아내의 남편이 선지자인데 죽은 거예요. 한마디로 과부가 된 거죠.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우리 목사님, 엘리사 목사님이 아실 줄로 제가 믿습니다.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는 거죠. 어쨌든 이 여자는 스스로 자칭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라고 자기를 밝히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사는 그런 믿음 좋은 여인이 바로 이 과부였던 이 선지자의 아내였던 것이죠. 자, 그런데 고민이 뭐냐, 어려운 사정이 뭐냐, 바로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그러니까 아마 빚을 졌나 봅니다. 빚을 졌는데 이제 빚을 못 갚으니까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으로 삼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못 갚으니까 대신해서 내가 네 두 아이를 내 종으로 삼겠다라고 이제 채주죠. 빚쟁이 빚을 얻어 쓴 그 사람이 자기를 힘들게 하는 거죠. 이제 돈을 못 갚으면 천상 두 아이가 그 집에 종노릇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고민을 엘리사 목사님에게 딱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엘리사가 어떻게 기적을 베푸느냐. 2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그에게, 이 과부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이렇게 내가 너를 위해서 어떻게 그러면 도와줄까 라고 물어보죠. 그러면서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러는 거예요. 한마디 너 집에 지금 뭐 있냐, 갖고 있는 게 뭐냐 라고 이제 엘리사 목사님이 물어보는 겁니다. 자, 물어봤더니 그가 이르되, 이 과부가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가진 거라고는 기름 한 그릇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축사할 수 있는 거리죠. 이게 기름 한 그릇이 내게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엘리사 목사님이 요구사항이 뭐냐? 그러면 좋다. 너는 이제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그러니까 이웃들이 찾아다니면서 빈 그릇이란 죄다 빌려오라는 거예요. 근데 조금만 빌려오지 말고 어떻게 하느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조금만 빌리지 말고 그 다음에 너는 그러니까 많이 빌려라는 말이겠죠. 조금 빌리지 말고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이 빌려와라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뭘 또 해라고 시키냐면 엘리사 목사님이 너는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아라. 한마디로 문 닫고 그 안에서 너희들끼리 있으라는 거예요. 두 아이와 함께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려 모든 그릇에 기름이 차는 대로 옮겨놓고 옮겨놓고 이런 식으로 해라는 것입니다. 자, 이 대목에서 여러분 하나 이제 여인의 어떤 믿음의 상태를 보는 거죠. 뭐냐면 만약에 이 엘리사 목사님이 시키는 의도를 이 여인이 알았는가 몰랐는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릇을 빌려오라고 했을 때 빈 그릇을 빌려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인이 생각할 때 저 빈 그릇을 갖고 와서 어디다 쓰겠냐 하면서 생각하겠죠. 근데 그 빌려오는 그러니까 양은 누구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바로 엘리사 목사님의 믿음이 아니라 이 여인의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 빌려오는 대로 하나님이 역사할 거라고 믿었다면 많이 빌려왔을 것이요. 만약에 그게 안 믿어졌다면 빌려오라고 했으니까 만 빌릴 수는 없고 조금 빌려왔을 수도 있고 뭐 그러겠죠. 그러니까 그 그릇을 준비하는 그 양은 누구의 믿음이다? 바로 이 도움을 받는 과부의 믿음이라는 사실이죠. 네, 뒤에 역사를 일으킨 다음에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요, 여인이 이제 순종을 합니다. 엘리사 목사님의 말대로 순종해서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러니까 두 아들이 이제 빌린 그릇을 쫙 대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름을 이렇게 붓는 거예요. 그럼 쫙 차잖아요. 그래서 다음 그릇 또 부으면 또 차고 또 차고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원래 원 갖고 있는 건 뭐예요? 한 그릇의 기름이죠. 근데 그 한 그릇 기름이 이렇게 부으면 또 빈 그릇에 가득 차고 부으면 가득 차고, 그러니까 한 그릇에 기름이 아니라 두 그릇, 세 그릇, 네 그릇, 다섯 그릇 막 증가되고 있는 거죠. 6절에 보니까 이제 그 빌려온 그릇이 다 찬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빈 그릇이 없는 거죠. 다 차니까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 내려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빈 그릇이 이제 없을 때까지 계속 기름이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겼다는 것이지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 대목에서 여인이 속으로 이런 생각 했을 거예요. 와, 조금만 더 많이 빌렸더라면 다 이게 다 기름이 꼴 돈인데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건데 아쉬웠지 않았을까? 또 반대로 아유, 내가 이만큼이라도 빌려왔으니까 이만큼은 생겼다 이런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릇의 양은 본인의 믿음이라는 거죠. 내 믿음대로 많이 빌려오는 만큼 많은 이 기름을 얻게 되었을 것이고 적게 빌려왔더라면 적게 이렇게 생겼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믿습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그릇됨이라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줄 때도 우리의 내가 믿음에 바라는 대로 내 그릇의 크기대로 하나님은 채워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믿음이 커서 빈 그릇이 막 1000개를 빌려왔으면 1000개의 기름이 생기는 거죠. 내 믿음이 그거 적어. 나는 500그릇 빌려왔다. 그럼 500만큼 차는 것이고, 어떤 사람 믿음이 더 적어서 아니야 나는 100개만 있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100개만 빌렸는데 100개가 꽉 차면 100개. 나중에 여러분 이게 똑같이 A, B, C, D 여러 사람을 치면요 다 각각 자기 믿음 따라 그릇 수가 달랐을 줄로 믿습니다. 아마 후회하지 않았을까? 아이고 조금만 더 빌렸으면 더 많이 찼을 텐데. 아마 이런 생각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시편 우리 말씀에서 이런 말씀이 있죠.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셨으나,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입을 넓게 열는 만큼 하나님은 그 입에다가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을 적게 열면 적게 차고, 중간만큼 열면 중간만큼 차고, 크게 열면 다 차는 것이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자기의 믿음의 분량 따라 기적의 양이나 강도가 달라진다는 것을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 과부는요 상당한 믿음의 사람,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얼마나 빌렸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하여튼 많은 그릇 빌려서 그만큼은 다 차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한 그릇의 기름이 증가돼가지고 2개, 3개, 4개 계속 다 찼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엘리사가 도와줬느냐? 7절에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나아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뭐해라? 생활해라. 그러니까 그 당시 기름 이거를요 나가서 팔면 현금화가 되는 거예요.
물물교환처럼 현금. 그래서 그 기름을 팔아고 돈을 준비해서 그 빚쟁이에게 돈을 갚은 거죠. 갚으면 더 이상 두 아들이 종으로 팔려갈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두 아들과 함께 이 과부가 집에서 이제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남은 것 가지고 너와 내 두 아들이 생활비까지 마련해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결국은 엘리사 목사님이 이런 기적을 베풀어줘서 결국 이들이 잘 종으로 팔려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잘 먹고 잘 살았다는 오늘 그런 기적의 이야기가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제 뭐 제가 느낀 건 이런 건데 여러분은 또 이 말씀 보시면서 어떤 부분에서 은혜 받으실지는 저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제가 깨달은 깨달음은 뭐냐, 다른 것보다도 정말 우리의 어떤 믿음의 분량이 커야겠다라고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도 우리에게 정말 이런 기적을 주의 종을 통해서 베풀어 주실 때에 내가 받을 수 있는 내 믿음의 용량만큼 분량만큼 하나님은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꿈꾸는데 돈 안 든다는 말이 있죠. 꿈을 크게 꾸십시다. 큰 꿈을 꾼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나는 큰 꿈을 꿉니다. 큰 꿈의 그릇 크기만큼 하나님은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꿈의 크기는 자기가 자기 믿음 따라 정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래서 오늘날도 여러분도 꿈을 크게 가지시고 그릇도 넓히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적 베풀어 주실 때 더 많은 기적을 체험하고 축복을 받는 그 큰 그릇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또 각자가 영적으로 깨달은 대로 붙들고 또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토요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 앞에 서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참으로 인생에서 난처한 지경에 처했던 오늘 선지자의 아내였던 이 과부가 엘리사 목사님에게 탄원해서 이 위기를 극복하고 또 잘 살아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정말 엘리사 목사님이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의 그 믿음을 보시사 불쌍히 여기셔서 또 기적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아버지, 그릇에 빌린 만큼 다 빌린 모든 그릇에 기름이 다 차는 이 역사를 목사님을 통해서 또 베풀어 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늘 채우시기를 원하고 또 기적을 베풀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뭐냐? 바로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과부였던 이 사람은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당신은 아십니다 라고 말했듯이 정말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고 사는지 하나님 아신다고 당당하게 자기의 믿음을 밝혔던 것처럼 오늘 우리 초읍제일의 모든 성도님들, 유튜브 시청자님들도 정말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내 믿음을 꺼내서 보여줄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경외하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 경외하는 그 마음과 믿음을 주님을 통해서 오늘 기적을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아버지 그 빈 그릇의 양도 엘리사 목사님이 정해놓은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을 따라 빌려오는 것입니다. 아버지 많이 빌려온 자는 많이 채워주실 것이고 적당히 빌려온 자는 적당히 채워주실 건데 참으로 아버지 그 그릇을 빌려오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크기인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초읍제일의 모든 성도님들 또 유튜브 우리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큰 그릇의 사람들 될지어다. 큰 그릇을 만들지어다. 그래서 우리가 그릇이 큰 만큼 거기에 하나님께서 귀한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사오니 입을 넓게 여는 신앙 다 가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할 수 있다면 큰 그릇으로 만들어 주셔서 좋은 보배를 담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또 우리의 늘 고민과 위기 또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토요일인데요. 푹 쉬시고 또 내일 주일 잘 준비해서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토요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